지난 시월 이일 수운동장에서 단짝 야시장 축제가 진행됐습니다. 총학생회에서 주최한 이번 행사는 개강 후 학업에 지친 학우들의 마음을 달래기 위해 야심차게 준비한 교내 소규모 축제입니다. 아직 해가 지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학생들이 찾아와 축제의 열기를 더하고 있습니다. 야시장 내에선 학우들이 직접 운영하며 여러 물건들을 사고 팔 수 있는 플리마켓들과 다양한 컨셉의 먹거리들이 구비되어 지나가는 학생들의 입맛을 사로잡았습니다. 본행사가 시작되며 진행 엠씨의 조리 있는 진행과 더불어 총학생회장의 인사말이 이어졌습니다. 이어서 행사에 뜨거운 열기를 더해줄 레크리에이션을 통해 여러 학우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하였습니다.
네, 지금 이 학기 때 저희가 단짝 총학생회에서 정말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단짝 야시장이라는 타이틀로 야시장을 모티브로 해서 준비했는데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다 올해를 이제 마무리 잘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준비를 했으니까 정말 지금도 많이 참여해 주시는 학우님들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 네, 올해 마무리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제가 야시장인 만큼 행사는 해가 지고 난 후 더욱더 빛을 발했습니다. 첫 번째로 가을날 외로운 마음을 달래줄 감미로운 노래로 동아리 공연이 시작되었습니다. 곧이어 분위기가 반전돼 신나는 락밴드의 노래가 진행이 되었고 분위기를 그대로 이어나가 힙합 노래를 통해 행사장 내부는 열정이 가득 찼습니다. 마지막으로 댄스 동아리의 파워풀하고 절도 있는 군무를 통해 행사는 학생들의 뜨거운 호응으로 절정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어, 네, 평소 학교 많이 다니면서 축제나 이런 프로그램들을 많이 참여를 했었는데 항상 이렇게 대구는 또 서문 야시장이 유명하잖아요. 그런 거 보면서 저희 학교도 야시장이라는 게 한번 있으면 어떨까 항상 기대하고 생각을 했었는데 올해 이렇게 또 단짝 총학생회에서 준비를 너무 센스 있게 잘해주신 것 같아서 그리고 또 각종 먹거리들이나 플리마켓도 너무 다양해서 재밌게 즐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친구들하고 가볍게 놀러 오기 좋은 것 같아서 학기 중에 굉장히 기분 전환하기 좋은 소규모 축제인 것 같아서 너무너무 재미있고 어, 다양한 구성들이 되어 있어서 그냥 평소에 즐기기 너무 좋은 행사인 것 같아요. 네, 덕분에 너무 재밌는 것 같습니다.
중간고사를 앞둔 이 시점에 다양한 볼거리와 먹거리를 통해 학생들에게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CUiTV 이영재입니다.